오늘은 성인 구순구개열 수술을 하고 나서 회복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환자분들이 사실은 수술하기 전에 회복 과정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이 많고, 다섯 달 이십육 일 된 사진인데 입술 라인에 보면 흉터를 찾아보기가 어렵고요. 조금 더 슬림해지면서 아주 자연스러운 그런 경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최우식 노즈립 성형외과 최우식 원장입니다. 오늘은 성인 구순구개열 수술을 하고 나서 회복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환자분들이 사실은 수술하기 전에 회복 과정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이 많고, 특히나 회사를 다니거나 본인 잡을 갖고 계신 분들은 일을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회복 과정에 되게 관심이 어, 많으시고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오늘 환자분 케이스를 한번 살펴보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어, 코, 입술, 인중 삼 종 수술을 한 케이스인데요. 어, 일주일째 실밥을 뽑았을 때의 모습입니다. 보면 어, 실밥을 뽑고 나서 약간의 딱지, 즉 크러스트도 조금 남아있고, 입술 선에도 아직 흉터가 남아있고, 붓기도 어, 일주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남아있지만, 사실은 이 정도 되면 일상생활에 복귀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을 정도의 어, 붓기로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한 달 반 정도, 거의 두 달이 다 됐을 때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일주일째보다는 훨씬 더 어, 붓기가 많이 빠졌고 코드 모양을 잡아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지만, 보통 모든 흉터가 한 달에서 세 달 사이에는 조금 더 붉어지고 간혹가다 튀어오르는 그런 모습도 볼 수 있는데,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음, 그렇지는 않지만 아직도 이렇게 절개 라인에 조금은 붉은 그런 기운이 남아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사진은 한 네 달 반 정도가 된 사진인데요. 붓기가 빠지면서 조금 더 자리를 잡은 모습이고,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흉터가 살짝은 남아있는 예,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육 개월이 거의 다 된 다섯 달 이십육 일 된 사진인데, 입술 라인에 보면 흉터를 찾아보기가 어렵고요. 인중 부분도 흉터가 거의 보이지 않고 어, 코와 입술, 인중 모두 아주 자연스럽게 자리 잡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면에서의 이제 변화 과정을 보셨고요. 칠 일째 실밥 뽑았을 때부터, 그 다음에 코 수술을 같이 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얼굴을 이렇게 들었을 때 콧구멍 모습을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주일째 모습. 코는 수술 전에 비해서 어, 비대칭 확실하게 교정이 됐고 크게 붓기가 존재하지도 않습니다. 그렇지만 인중은 여기도 실밥 자국이 좀 보이고 전체적으로 부어있는 예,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두 달이 가까워지니까 입술은 거의 정상적인 두께로 어, 회복이 잘 된 모습을 볼 수가 있고, 한 네 달 반 됐을 때 어, 코도 많이 슬림해지고 대칭은 잘 유지되고 있고 입술 라인도 잘 유지되고 있으면서 붓기가 다 빠져서 거의 자리를 잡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육 개월이 다 된 모습인데 코, 입술, 인중을 보면 네 달 반 됐을 때보다도 조금 더 슬림해지면서 흉터도 거의 사라져서 아주 자연스러운 그런 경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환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어, 구순구개열 수술을 하고 나서의 회복 과정, 그리고 일상생활이 언제부터 가능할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환자분 케이스를 보면서 살펴보았는데요. 어쨌든 삼 종 수술을 하더라도 저희 병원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빠르면 일주일, 늦어도 한 열흘 정도면 일상생활에 복귀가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수술 시간이 굉장히 빠른 편이어서 두 시간 반에서 한 세 시간 정도 평균적으로 소요되기 때문에 어, 모든 수술이 다 그렇지만 수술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붓기가 굉장히 많아지고 회복 기간이 어, 길어지는 것이고요. 수술 시간이 짧고 깔끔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끝나면 붓기도 그만큼 많이 형성되지 않고 회복이 어, 빠른 법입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 기준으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면 일상생활이 가능하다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어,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오늘 제가 이렇게 사진을 달별로 시간의 흐름에 따라 사진을 리얼하게 보여드렸는데요. 어, 참고로 저희 병원은 환자를 유인하기 위해서 뭐 포토샵 같은 거를 이용해서 뭐 작업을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아까 네 달째 됐을 때도 뭐 약간의 흉터가 남아있고 이런 것들을 리얼하게 보여드렸는데요. 이거는 어, 환자분들이 정확한 사실, 정확한 팩트를 보시고 본인의 경과가 어떨 것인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수술에 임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있는 그대로 모습을 오늘 한번 쭉 보여드리면서 어, 환자분들의 이해를 돕는 그런 시간을 어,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